오늘 준비가 안 될 것 같은 옷차림과 머리와 모든 것이 정말 이거 치우고자 원하시죠?
음. 하면 안 돼?
아니, 저, 아니 요거만 이렇게 요 정도만.
마시는 컵 그냥 다 보이게.
이거 어차피 상관없지 않아? 이 상표가 나오지도 않고.
그래도 그래도 네.
치울까? 알았어. 응, 치우자.
제 소개도 좀 하나요?
오프닝입니다.
제 이력이나 소개 뭐 이런 것도.
그거는 올라갈 거예요.
저희가
음.
응.
저희가 이제 그냥 인사만 해주시면 저희가 일시정지하고 옆에 이력을 쫙 띄워드릴 거예요.
음, 음, 음.
이런 식으로 소개를 오프닝 영상을 따로 만들 예정이에요.
응, 응. 응. 네.
자, 오프닝입니다.
안녕하세요.
저 이거 학교 다닐 때 배우던 책이에요.
네.
그때는 최신 정보 검색론, 네, 막 이런 것들 배우고.
저도 이 책 알아요. <laughs> 어.
선생님, 이 유니텔이 지금의 네이버의 전신이에요. 무료 이용권, 유효기간 구십칠 년 이월 이십사일까지.
와.
그리고 그때 이제 애들한테 이런 얘기해주면 그때는 어, 맞아요.
태어나기 전이라고.
어, 그래요?
그쵸. 뭐 빨라야 구십구 년생일 테니까, 뭐 구십 년대생일 테니까.
어차피 장소랑 공간 얘기하다 보면은 사서의 그 변화도 자연스럽게 얘기가 나올 것 같아서.
그거는 이제 마지막에 이용자와 관련된 얘기에서 아마
네,
그쵸.
서로 좀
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. 음.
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코러스 쓰리 같은 경우는 실제 어떤 다양한 비도서 매체를 담을 수 있는 게 지금 굉장히 역부족해요. 우리가 예전에 그거를 비도서 자료라고 해서 배웠는데 그걸로 묶을 수만은 없거든요. 예.
그런 문제점들 우리 같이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네네네네.
오프닝 시작하겠습니다.
네.